갈링하우스 리플랩스 대표는 이날 판결은 암호화폐 업계의 큰 승리라고 밝혔다. 암호화폐 업계를 짓누르던 리플이 결국에는 승소를 했죠. 그러면서 시장이 분명히 올라갑니다. 근데 여러분들 느끼셔야 되는 게 이게 올라가더라도 선별적으로 올라가거든요. 돌아가면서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대응만 잘하면 오히려 수익이 더 많이 나거든요. 여러분들이 지금 하락장에서 얼마나 힘드셨어요? 작년 하락장, 얼마 전 하락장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그런데 지금처럼 올라갈 때, 이럴 때는 무조건 수익을 많이 보셔야 되겠죠. 자, 시장은 분명 좋아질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번 주말, 오늘을 포함해서 내일, 그리고 다음 주부터 쭉 이어질 불장을 제대로 누리셔야 여러분들 수익도 많이 보시고 계좌 상태가 좋아질 수 있을 겁니다. 자, 우리는 이제 본전 찾으러 가야죠. 열심히 거래해서 여러분들 수익 많이 보셔야 됩니다. 지금 시장 좋아요. 이럴 때 수익 많이 챙겨야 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솔라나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자, 솔라나가 지금 계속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어제 아침에 사만 원 때려놓고 많이 밀렸다가 지금 또다시 밀고 올라갑니다. 지금 솔라나 흐름이 괜찮아요. 그리고 다른 코인들도 마찬가지로 결국에는 올라갈 거거든요. 시장은 점점 점점 좋아질 거예요. 여러분들 희망 잃지 마세요. 자, 솔라나의 현재 상태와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네, 제가 오늘 아침에는 저스트 추천을 드렸습니다. 저한테 어제 연락 주신 분들 꽤 많으셨는데 제가 오늘 아침에 저스트 추천을 드렸고 이거 수익 꽤 많이 났어요. 자, 수익은 이십구 점 팔 퍼센트 요렇게 수익이 났고 제가 최대 이천만 원까지 매수하시고 매도 가격 꼭 지켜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요즘에 장이 돌아가면서 올라가는데 일단 좋아요. 거의 육백만 원 가깝게 요렇게 수익이 났는데 지금 여러분들도 느끼시겠지만 시장이 보면은 룸네트워크가 또다시 강하고 근데 어제 파워레저 같은 경우에는 엄청 많이 올라가다가 내려왔죠. 자, 이게 시장이에요. 지금은 여러분들 단타 대응하셔야 됩니다. 단타로 대응을 잘하다 보면 오히려 기회가 계속 와요. 자, 요거 여러분들 체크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무조건 수익인데 단타 대응하시면 오히려 수익 더 많이 납니다. 제가 오늘은 여덟 시 사십일 분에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오전 아홉 시 경주마 출발하기 전까지 시간적 여유가 있어서 여러분들 대응하는데 불편함 없으실 거예요. 저한테 숫자 영 한 글자만 써서 보내시면 제가 오늘 저스트처럼 여러분들 단타 대응해서 수익 많이 보실 수 있는 코인 제가 추천을 무료로 해드릴 거예요. 특히나 지금 본인 스스로 생각했을 때 나는 대한민국 최고의 똥손이다, 사는 거 족족 물린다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나는 아직까지 멘탈이 안 돌아와서 어떤 거 사야 될지 모르겠다, 최근에 수익 한 번도 본 적 없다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주말이니까 오늘 토요일이니까 또 저녁에 술 한잔 하시고 늦잠 잘 것 같다 하는 분들 저한테 숫자 영이라고 한 글자만 보내놓으세요. 제가 급등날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 네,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에프티엑스 직격탄을 제대로 맞았죠. 그러고 나서 많이 밀리다가 결국 연초부터 반등을 하긴 했어요. 근데 여기 보이는 파란 라인 월봉으로 치면은 십 개월 선 여기 지금 돌파를 시도를 한 번도 못하다가 이번 달 들어서 올라가고 있거든요. 즉 지금은 완벽하게 추세가 전환이 됐다라고 보셔도 돼요. 물론 아직 월봉이 끝난 건 아니지만 일봉이 육십일 선 넘어왔기 때문에 추세 전환 나오고 있거든요. 자, 지금 분명히 시장도 좋아지는데 내가 들고 있는 게 안 가다, 뭐 답답하다 이런 생각하는 분들 많으신 것 같아요. 혹시라도 여러분들 들고 있는 것들 뭐 대응 방법 궁금하다는 분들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네, 그리고 이게 최근 주봉인데 주봉도 보면 지금 흐름이 좋아요. 사 주째 올라가면서 사실상 사 주 만에 또 백 퍼센트 이렇게 올라왔죠. 지금 솔라나가 흐름이 나쁘지가 않은 게 월봉도 그렇지만 주봉도 점점 이평선들 뚫고 있거든요. 즉 저항선을 어떻게든 밀고 가면서 돌파 시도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 보이는 사만 원, 사만 원에선 또다시 저항은 나옵니다. 왜냐면 우리가 보통 이렇게 끝자리 들어맞는 가격 누구나 팔고 싶어 하잖아요. 요 가격에서는 저항이 많이 나온다. 근데 이런 가격대를 밀고 가야만 그때부터 힘이 붙는 거예요. 자, 솔라나가 지금 흐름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저는 분명히 더 올라갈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봉 같은 경우에도 사실 지금이 일봉이 좋으면서도 안 좋은 게 있거든요. 지금 제가 이평선 숫자를 써드릴게요. 요렇게 지금 자리를 잡고 있어요. 즉 이평선이 아직까지 뭐 정배열도 아니고 그런데 만들면서 가는 거죠. 올라가면서 정배열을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점점 흐름은 좋아지고 있고 에프티엑스 영업 재개감까지 계속 이렇게 올라가고 있으니까 당연히 솔라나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시장 전체적으로 흐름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게 분명히 다른 코인들도 올라가고 있고 솔라나도 마찬가지예요. 결국에 심리가 좀 어느 정도 개선이 되면서 이건 리플이 해줬죠. 리플이 승소하면서 다들 코인에 좀 관심을 갖고 있고 심리가 개선이 되면 그때부터 다른 코인들도 마찬가지로 올라갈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돈이에요. 돈이 좀 들어와야만 아무래도 시장이 좋아지겠죠. 지금 그 기대감이 굉장히 커지고 있기 때문에 솔라나도 마찬가지고 다른 코인들도 올라갑니다. 자, 솔라나도 지금 흐름이 굉장히 좋아서 물론 꼬리가 달려있긴 하지만 요거 갭 메우면서 빠르게 올라갈 겁니다. 자, 그리고 네 시간짜리를 보니까 네 시간짜리가 라인을 타고 가고 있네요. 그죠? 요런 식으로 네 시간짜리 파란 라인 부근이 사실상 타점이다 해서 지금 이평선을 달고 가고 있는 흐름 절대 나쁘지 않죠. 분명히 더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 흐름이 꺾이기가 어려워요. 지금 네 시간짜리는 정배열 만들어 놓고 올라가는 명분을 만들어 줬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속도를 내서 올라갈 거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무료 카톡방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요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휴, 다들 고생 많으셨다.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공감대 형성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나와 같은 지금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있으면 심리적으로 위안이 엄청 많이 돼요. 저한테 숫자 영이라고 쓰신 다음에 카톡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를 바로 해드릴 거예요. 무료 카톡방은 제가 알려드리는 것도 요즘에 장 좋으니까 요렇게 수익 잘 나거든요. 요걸로 일단 수익을 챙겨 가시고 시장 관련해서 내가 궁금한 것들 물어보고 싶다. 특히나 요즘에 움직임이 없는 코인들, 예를 들어서 뭐 폴카닷이나 아니면 뭐 헤데라 요런 코인들 요즘에 유튜브에 아무도 안 찍죠. 요런 것들 진짜 궁금한데 물어볼 곳이 없다 하는 분들 들어오셔서 물어보시면은 제가 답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처럼 장 좋을 때 수익을 보는 겁니다. 수익을 보고 나면 멘탈도 잡혀요. 멘탈이 잡혀야 안 되던 거 잘 되고 잘 되던 거 더 잘 되게 할 수 있습니다. 저한테 숫자 영이라 쓰신 다음에 카톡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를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은 여러분들 단타 대응하는 게 무조건 유리합니다. 이게 지금 시장에 맞는 대응이에요. 시장 이기려고 하지 마시고 시장에 맞는 대응하면서 버티다 보면 분명히 여러분들 좋은 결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저한테 숫자 영이라고 한 글자 써서 보내시면 오늘 저스트처럼 여러분들 단타로 수익 크게 보실 수 있는 코인, 여러분들 계좌를 시뻘겋게 만들 수 있는 코인 제가 추천을 무료로 해드릴 겁니다. 무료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은 숫자 영 뒤에 카톡이라고 두 글자 써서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